자, 저의 이번 작전은 핀 뒤로 10m를 칠 거예요. 그래서 턱을 맞고 홀컵으로 내려옵니다. 들어가면 버디겠죠. 자, 좀 재밌는 공략 해볼게요. 어차피 스코어 망했으니까. 좀 재밌는 공략. 오 뒤로 오 어? 나이스 와 저의 작전이 이거였거든요 좀 떨어져서 이게 내 작전이었는데 와우 와 이게 내 뭐지? 작전이었거든 이게 <laughs> 대박이다.